오늘도 치매 예방과 건강한 뇌를 위해서 숨은 단어 찾기에 도전해볼까요? 가로, 세로, 대각선에서 연결된 세 글자 이상의 단어 세 개를 찾으시면 됩니다. 문제는 총 열 문제입니다. 일 분 안에 세 개의 단어를 찾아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멤버십 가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일 단계부터 빠르게 시작합니다. 정답 외 숨은 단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숨은 단어를 찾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청과물, 잡고기, 해금강. 다 찾으셨나요? 이 단계 문제로 넘어갑니다. 시간이 부족하시면 멈추고 찾으셔도 됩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여배우, 돌담장, 달맞이꽃. 삼 단계 문제 시작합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우시장, 진열장, 전기톱. 이어서 사 단계 시작합니다. 새로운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. 단어 방향 힌트를 참고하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디딤돌, 원두막, 건너편. 오 단계 시작합니다. 인지력 향상과 집중력 강화를 위해서 매일 푸셔야 도움이 됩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주거지, 사냥터, 사시나무. 집중해주세요. 육 단계 바로 시작합니다. 새로운 역방향이 추가되어 모든 방향에서 찾으셔야 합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수련원, 게시물, 임직원. 칠 단계 시작합니다. 퀴즈풀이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하시고 자주 방문해주세요.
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스티커, 표결권, 갑론을박. 팔 단계 시작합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휴가객, 부선장, 선택지. 구 단계 시작합니다. 정답 외의 단어를 찾으셔도 정답으로 인정됩니다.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도리깨, 가부장, 뒷바라지.
힘내세요. 십 단계 마지막 문제입니다. 문제풀이가 다 끝나면 자신의 성적을 남겨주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외골격, 주권국, 의결권. 마지막으로 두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달곰 미디어의 두뇌업 퍼즐책 하나 소개합니다. 사고력, 집중력, 기억력을 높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가로세로 낱말 퍼즐, 미로찾기, 스도쿠가 한 세트입니다. 제품 보기를 눌러 확인해보세요. 그리고 다른 필요한 제품이 있는지 둘러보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뇌 건강을 위해 하루 십 분을 투자한 당신을 응원합니다. 자신의 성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구독하시고 매일 새로운 퀴즈를 풀어보세요. 감사합니다.